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어, 이십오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생활입니다. 어, 영의 사람이란 얘기죠. 성숙하단 말은 어, 이제 속 사람이, 그죠? 어, 성숙해진 거죠. 어, 대부분의 이제 이렇게, 에, 뭐 불신자들도 그렇고 또 성도들 속에서도 이제 구원에 대한 오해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어, 종교적으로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이번 주에 우리 주신 말씀 같이, 어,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어, 이 오직이 안 되면, 오직 그리스도가 안 되면 우리 이, 이 구원에 대한 복음에 대한 색깔이 세례 요한 같이 엘리야 같이 예레미야 같이 선지자 중에 하나 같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오직이 안 된 만큼 사단은 통로를 타고, 어, 우리에게, 어, 이 그 그리스도를 인하여서, 어, 이게 아무것도 뭐 상관이 없어야 되는 건데 사실은, 그죠? 어, 여러 가지로 영향을 이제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어디다 기준을 두냐면 자꾸 종교적으로 가다 보니까 나에다 기준을 두니까 이제 예수 믿으면 내가 뭘 착해져야 되고 내가 뭘 잘해야 되고 내가 뭔가를 또, 어, 이, 뭐 해당 건 뭐 쉽게 말하면 뭐 술도 안 먹어야 되고 뭐 이렇게, 에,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 윤리 도덕적인 것이 예수 믿는 기준이 아닌데 예수 믿는 건 그 이상이잖아요. 예수 안 믿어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뭔가 자기를 포기해야 될 거 이렇게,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은 구원은 뭐냐 하면, 어, 모든 것이 회복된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비밀을 가지고 시작하는 거죠. 그럼 구원은, 구원이 뭡니까? 구원의 의미가 오늘 말씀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 새로운 피조물이라. 어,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어요. 그죠? 어, 이전 것은 지나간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지나간 이전 것이 뭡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삼 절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 생명이 살아난 거죠. 다시 말하면 죄와 허물, 이건 뭡니까? 원죄, 허물이 뭡니까? 그 원죄로 와진 자범죄. 그러니까 모든 죄에서 해방받았다는 거죠. 그죠? 여기서 빠져나온 거예요. 죄 문제 해결됐다고요. 그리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 그 공중권세 잡은 자가 누굽니까? 사단의 손에서 완전히 해방받은 것이죠. 그리고 에베소 이 장 삼 절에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 진노, 죄 때문에 와지는 저주와 재앙, 이 속에 있었다고요. 근데 여기서 빠져나온 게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운명 바뀌었다고요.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거 다 바뀐 게 구원입니다. 그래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그럼 이 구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데 자라나야 되잖아요. 생명이 들어왔으니까. 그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이제 지속해서 은혜를 입게 되는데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어져야 되는데 그 두 가지가 뭐냐, 뭐냐 하면 하나님은 하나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두 개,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뭡니까? 어, 이제는 영이 살아나려면, 영이 성장하려면, 우리가 육신이 성장해도 뭐 이렇게 밥을 먹어야 되듯이, 그죠? 어린아이는 젖을 먹어야 되듯이 우리가 이제는 말씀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에게 말씀이 사모되고 말씀이 믿어지고 이런 은혜를 주신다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예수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신분을 누리는 이 은혜가 우리에게 계속되어져요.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그죠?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는, 사람과의 관계는 무엇으로 우리가 축복된 관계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사랑이에요. 다시 말하면 용서예요. 용서란 말은 우리가 단순히 에, 그래 이렇게 용서해 줄게 이런 수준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게 뭐냐면 우리의 죄를 기억도 아니하신다 그랬어요. 그죠? 우리를 죄 없는 자로 봐줘. 용서란 기억도 안 나요. 사실 그런 일이 있었나? 뭐 이렇게, 그죠? 아, 그 거기 우리는 용서해 줄게 해놓고 늘 저 깊은 데 있어가지고 뭐 비슷한 거 하나 나오면 그것까지 겹쳐서 플러스, 플러스 알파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힘으로는 이건 되지가 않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그 용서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으로 이제 이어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직책을 받게 되는데요. 그 직책이 뭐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죠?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어, 우리가 안 읽었지만 그 뒤에 쭉 보면, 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에, 그 사랑하고 연합하는 관계가 된 것 같이 우리도 그 그리스도의 사신이 됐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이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신 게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는 어떤 결과가 와지게 되느냐 하면 누림이죠. 어, 하나님을 누리는 이런, 어, 요한일서, 어, 삼 장 사 절에 어, 우리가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함께하는 이 누림을 누리게 되는 이 성숙함의 어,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계속 와주게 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그 다음에, 어, 이제는 삶의 에, 그 방향과 동기가 다른 방향과 동기가 생겨지고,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던 것이 아닌, 그죠? 그 동기가 뭐냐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죠? 어, 우리를 강권하신다 그랬어요. 전에는, 어, 내가, 내가 이런 어떤 내 나를 두고 내 유익을 두고 그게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강권하시는 그 은혜 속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강권하게 하시는 그, 어, 은혜가 뭐냐면 우리의 마음 중심이 바뀌어진다니까요. 그죠? 그 마음 중심이 이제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 다시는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그죠? 어, 살지 않고 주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이런 새로운 동기가, 그건 이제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 안에서 강권하시는 하나님의, 에, 그 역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의 동기가, 어, 어떤 것인가 한번 우리가 오늘도, 어, 우리가 마음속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기도도 하고, 그죠? 생각도 하고 기도도 하는 거거든요. 내 마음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 보면 내 기도를 보면 알아요. 내가 지금 뭘 기도하는지, 내가 지금 땅의 것을 구하는지 하늘의 것을, 위의 것을 구하는지.
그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는 땅의 것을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늘의 것 가지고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우리의 동기가 내 마음, 내 삶의 모든 방향이 정말 내가 필요로 한 게 이건지 이건지 내가 어떤 영적인 상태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우리가 이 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 그리, 우리 여러 가지 그, 우리 삶 속에 어, 낭망이나 좌절이나 고통 이런 문제가 올 수 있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 문제, 사건, 또 우리가 뭐 갈등하는 이런 어, 것들이 있는데 사실은 어, 이런 것들은 성경에 뭐라 그랬냐면 어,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그건 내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서 다, 짊어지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숨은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이 속에 담겨져 있다고요. 그 하나님의 계획 뜻이 뭐겠습니까? 우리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성숙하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의 속 사람이 강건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그리스도가 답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 이 말씀 성취의 은혜 속에 우리의 삶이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선을 이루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당하고 있는 모든 그 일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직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성숙하게 하는, 성숙한 그리스도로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 되게 하시는 이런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정말 우리가 어 오직이 안 되면 우리도 모르게 어디로 가느냐? 육으로 갈 수밖에, 기복으로 갈 수밖에, 종교로 갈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건 사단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사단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복음 가진 우리에게 오직이 안 되도록, 우리에게, 그죠? 그게 오직이 그 답이 안 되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어, 지금도 틈을 타는 거죠. 그래서 이 새벽에도 우리가 원색 복음, 오직 그리스도 그 비밀을 누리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와진 그 성소의 배경을 이 시간에 누리고 그 보좌의 축복이 우리와 관계된 모든 것에 전달되어지는 그런 통로가 되는 이런 우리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두고 또 우리 목사님, 담임 목사님, 또 우리 김동호 목사님, 우리 교회 지체들 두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에 또 미션이 있습니다. 칠천 전문 사역들이 세워지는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응답 속에 우리와 또 우리 후대들이 있도록 또 같이 기도하시고요. 또 그 일 때문에 이렇게 이삼칠에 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렘넌트들을 위해서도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다락방 운동가 유광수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